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우리 매일 아, 매주마다 이렇게 판례랑 기출문제, 최신 기출문제랑 이렇게 공부해오고 있었죠. 제가 주로 기출문제 선정할 때는 조금 난이도가 있거나 이 사례형이거나 어떤 학설상의 이런 문제들 여러분 정리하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뽑아왔습니다. 근데 그 기준이라고 하는 게 뭐 이제 꼭 제가 학설이어야만 뽑는 건 아니고 사례형이어야만 뽑는 건 아니고요. 아, 그저 여러분들이 조금 소홀히 할 수 있는 혹은 어려워할 만한 그런 얘기들을 뽑은 거거든요. 오늘의 문제도 비슷한 얘기입니다. 자, 얼마 안 됐어요. 진짜 한 이 주 정도 됐나요? 지금 촬영 일자 기준으로. 아, 그 정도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최신의 문제인데요. 어, 좀 특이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우리 소송법 파트에서는 한 문제로 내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문제인데 한 문제로 딱 나와가지고 아, 요 제도에 대한 우리 사회의 어떤 관심을 좀 반영하는 것 같아서 그걸 좀 정리하려고 오늘 요 문제를 들고 와봤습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참 여러 이, 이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기관이죠. 우리가 되게 원대한 목표를 가지고 이런 기관을 출범시켰는데 어떤 면에서는 또 뭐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좀 아쉬움도 있고 이런 평가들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대한 설명, 이거 한 번쯤 신경 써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에, 지난 몇 개월간 되게 이렇게 분주했잖아요. 사회적으로 혼란스럽기도 하고요. 그 과정에서 많이 이렇게 뉴스화됐던 이 기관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평소에 이제 막 출제자가 어떤 거를 관심 두고 있을지를 모를 때는 제가 뭐 늘 아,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셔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말씀드리는데요. 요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겪어온 게 있기 때문에 출제자도 이 뉴스에서 자유롭지 않았다는 거죠. 출제자도 이런 것들을 신경 쓰고 살았기 때문에 이 해경학과 해양경찰 채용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십 문제밖에 안 돼요. 이십 문제밖에 안 되는데 형사법에서, 형사법에서 이십 문제인데 그중에 이걸 한 문제로 넣을 정도의 비중으로 출제자가 생각을 했다는 거거든요. 요 출제하시는 분이 뭐 다른 시험 출제하시는 분이랑 뭐 완전 다른 분일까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걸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요 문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이 나와 있는 이 문제들이요.
아, 이 지문들이요. 사실 공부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먼저 강의부터 하고 그 다음에 이 문제를 마무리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의 설치 운영에 관한 법률에 보면 이 법은 결국에는 뭘 얘기하는 겁니까? 공수처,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라고 하는 기관이 만들어져서 어떤 직무를 담당하고 어떻게 일을 추진해 갈지에 대한 법률이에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형사 절차를 공부하는 우리가 여기서 신경 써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신경 써야 할 것은 그 공수처에 있는 수사처 인력들이 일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형사사건의 진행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이 부분만 공부하면 되는 겁니다. 실제로 뭐 운영을 어떻게 하는지는 그걸 공부할 필요는 없겠죠. 적어도 형사법에서는요. 자, 그럼 여기서 정의하고 있는 내용들 어떤 순서로 봐야 될까? 이런 순서로 보면 이 일이 흘러가는 걸 다 우리가 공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고위공직자 범죄라고 하는 것을 수사 대상으로 하고 있고 그 고위공직자 범죄를 정의하는 과정에 고위공직자의 개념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수사 대상인 범죄는 고위공직자가 범한 범죄이겠죠. 거기까지만 해당되는지 아니면 조금 더 넓어지는지 이런 것들 공부해 보아야 되겠고요. 이런 것들을 수사하고 그 다음에 수사가 끝났으면 뭘 해야 돼요? 공소제기를 해야 되겠죠. 그 공소제기를 이 수사 대상인 거 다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체크해 봐야 되겠고요. 마지막에 공소제기를 통해서 공소유지를 마치고 나면 형이 확정되고 나면 그 집행을 어떻게 할지. 그러면 이 형사사건의 진행은 전부 다 공부한 것이 됩니다. 자, 요 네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공수처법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고위공직자라고 하는 개념에 대한 정리입니다. 어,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행정부 수반인 대통령 있겠고요. 헌법기관들, 여러분들이 이제 헌법기관이라고 하면 뭐냐? 헌법에 써있는 그 명칭이 써있는 기관들을 우리가 헌법기관이라고 얘기하게 돼요. 그런 기관들에 근무하는 정무직. 뭐 예를 들면 무슨 뭐 헌법재판소나 중앙선관위원회나 뭐 이런 기관들 있잖아요. 이런데 뭐 국회, 대법원 다 들어갈 거고요. 그런데 있는 분들 다 고위공직자고요. 높으신 분들. 정무직이라고 하면 임명, 에, 임명권자, 대통령 같은 사람이 임명하게 되는 그런 직책, 혹은 뭐 그 기관, 독자적, 독자성이 확보돼야 되는 기관 같은 경우에는 그 기관장이 임명하는 그런 직책들, 우리가 정무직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늘공이 아니라 어공인 거죠. 어쩌다 공무원이 되는 그런 분들. 자, 그리고 광역지방자치단체장. 우리가 뭐 서울특별시장이나 경기도지사나 부산광역시장이나 세종특별자치시장이나 뭐 요런 데 있는 분들이 다 광역지자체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교육감도 우리가 선거로 뽑고 있죠. 그 교육감분들, 이런 분들도 고위공직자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일반 행정부의 삼 급 이상 공무원, 이분들은요, 이제 직무에 따라서는 고위공무원단에 포함될 수 있는데요. 고위공무원단, 이 제도를 제가 말씀드릴 때는 이제 항상 요 군에서의 장군에 대한 얘기랑 제가 같이 하는데, 자, 여러분, 이 고위공무원단 제도는 우리가 뭐 대강만 그냥 말씀드려보면, 여러분 왜 군대에서, 어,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군대에서 장군이 되면 병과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장군이 영어로 뭐예요, 여러분? 제너럴이요. 제너럴이 다른 뜻이 뭐예요? 일반적인. 그러니까 그 경험치가 해당 병과에서 그만큼의 경험치가 쌓이게 되면 이 사람은 어떤 병과에 데려놔도 상관없다 라고 얘기하는 게 제너럴인 겁니다. 그럼 그 제너럴이 되는 사람들에 해당하면 고위공무원단 제도도 마찬가지 얘기예요. 공무원들도 처음에 입직할 때는 직렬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직렬들이 있는데 이렇게 삼 급 이상까지 올라가게 되면 제너럴이 되면서 그 직렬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다른 부처의 보직이 되기도 하고 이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고위공무원단 제도예요. 그러니까 대강 요런 정도의 느낌이 되면 아, 고위공직자구나 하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고, 요것도 놓치시기가 쉬운 거라 말씀드려보면 금감원장 그리고 부원장 감사까지도 고위공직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런 느낌이에요. 고위공직자는 제가 다 쓴 건 아니고 요런 느낌으로 공부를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수사 대상 범죄는 무엇이냐? 고위공직자, 방금 전에 정의했던 그 고위공직자가 범한 다음의 범죄, 혹은 그 가족이 범한 다음의 범죄. 이 가족이라고 하는 사람은 배우자나 직계존비속을 얘기합니다. 대통령의 경우에는 사촌까지요. 자, 그래서 가족이라고 하는 사람이 고위공직자 범죄를 범했다고 하려면 직무 관련성이 필요하구나. 이런 것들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공무원의 직무범죄, 우리가 왜 형법 각론에서 국가적 법익에 대한 죄에서 뭐 국교에 대한 죄까지, 국가 권위에 대한 죄들 다 지나가고 나서 처음으로 어, 공부할 게 좀 생기는데 하는 부분 있잖아요. 거기 나오는 그 죄들이에요. 직무유기죄부터 뇌물죄까지의 이야기.
자, 그리고 직무와 관련된 공문서 범죄, 공문서, 횡령, 배임, 배임수증죄, 이 국가의 재산을 이렇게 축내는 행위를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고위공직자 범죄라고 해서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되고요. 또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변호사법에 있는 알선수재죄. 자, 요런 거 범한 사람도 에, 수, 범한 경우에도 수사 대상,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됩니다. 알선수재니까요. 이 죄를 범할 때는 꼭 본인이 공무원일 필요는 없어요. 가족이 범할 수도 있다는 거겠죠? 네. 이런 얘기예요. 내가 어, 내 남편이 누군데 말이야. 어, 내 남편이 누군지 알아? 라고 하면서 날 통하면 해결이지 라는 명목으로 돈을 받는 거예요, 가족이. 그럼 뭐예요? 알선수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치자금을 부정수수했다. 정치자금법상에 국정원법상 직권남용 정치관여죄, 국회 증언감정 등에 관한 법률상 위증죄, 이런 것들입니다. 여기서 주로 기억하셔야 되는 건 우리 수험생들 기준으로는 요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까지도 가능하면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요 정도는 꼭 기억하고 있자. 자, 그런 다음에 기소권은 누구에게 있느냐? 자, 요게 이제 공수처 제도의 특수성입니다. 우리나라 공수처 제도의 특수성. 수사 대상 범죄하고 기소 대상인 범죄가 차이가 나요. 수사 대상 범죄의 경우에는 아까 보셨던 여러 가지 범죄들, 그리고 고위공직자가 범했거나 그 가족이 범한 이런 범죄들 다 수사 대상이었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다 기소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기소할 수 있는 건 사법 관련자들 문제뿐입니다. 자, 대법원장이나 대법관, 검찰총장, 판사, 검사, 경무관 이상 경찰공무원, 이렇게 사법제도와 관계된 사람들의 고위공직자 범죄에 대해서만 공소제기를 수사처 검사가 할 수 있어요. 아, 우리가 공수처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공수처라는 말은 이제 뉴스에서 많이 사용하는 일반적인 용어고요. 법에서는 공수처에 소속된 검사를 수사처 검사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수사처 검사가 공소 제기할 수 있는 건 이런 사람들에 대한 것뿐입니다. 자, 그리고 그럼 나머지 고위공직자 범죄는 누가 하느냐? 서울중앙지검에 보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 대통령 관련해서 이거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되냐, 뭐 논쟁을 붙이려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런 얘기들을 놓고 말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공소제기 및 유지를 통해서 유죄 판결이 확정되었다라고 하면 그 집행도 원래는 검찰에서 하거든요. 일반 형사사건 같은 경우에는 공소제기하고 유지하고 형 집행하는 사무까지 다 검찰에서 담당하게 되는데, 이 집행이 특이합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의 경우에는 이렇게 공수처, 수사처 검사가 공소제기하고 공소유지까지 한 그런 사건의 경우에도 집행을 누가 하도록 하고 있느냐? 일 심 관할법원에 대응하는 검찰청 검사가 집행을 합니다. 자, 수사처 검사가 공소제기한 사건이 아니면요. 당연히 중앙지검으로 보냈으니까 중앙지검 검사가 집행사무를 하게 되겠죠. 그런데 수사처 검사가 공소제기까지 한 사건의 경우에는 그 어떻게 하느냐? 일 심 관할법원 대응 검찰청 검사가 집행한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관, 일 심 관할법원이 수원지방법원이었다 라고 하면요. 이 일 심 관할법원에 대응하는 검찰청은 어디예요? 수원지방검찰청이죠. 여기에 있는 검사님이 집행을 하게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특이하죠, 여러분. 뭐가 특이해요? 수사 대상 범죄와 공소제기의 범위가 달랐고요. 공소제기를 했는데도 집행사무는 또 분리가 되고요. 그죠? 어, 요건 지우고 싶은데 어쨌든 맞지 않다. 요 두 가지 측면들을 여러분이 잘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공부를 다 해봤어요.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러분 앞으로 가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해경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 풀어볼게요. 일 번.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의 범죄수사와 중복되는 다른 수사기관의 범죄수사에 대하여 처장이 수사의 진행 정도 및 공정성 논란 등에 비추어 수사처에서 수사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판단하여 이첩을 요청하는 경우 해당 수사기관은 이에 응하여야 한다. 자, 여러분 이거는요. 제가 왜 따로 언급을 안 했냐면 너무 당연하거든요. 자, 여러분 공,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 기관의 담당 사무에 대해서는 다른 기관과 중복되는 경우에 이 기관이 우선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죠? 특별하게 만든 거니까, 그지? 그래서 이런 건 당연히 맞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조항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가볼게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는 대법원장, 대법관, 검찰총장, 판사, 검사, 경무관 이상 공, 경찰공무원 이. 자, 여러분 이분들 어디서 봤죠? 사법관계자들이네요. 그죠? 사법관계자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범한 고위공직자 범죄는 어디서 공소제기한다? 수사처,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서 공소제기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직 중에 본인 또는 본인 가족이 범한 고위공직자 범죄, 관련 범죄, 공소제기와 그 유지를 수행한다. 동그라미가 되겠네요.
자, 이 공소제기의 범위가 특이하기 때문에 이런 것이 예, 지문으로 출제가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삼 번 볼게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검사는, 수사처 검사는 수사처의 공소권이 부여된 사건을 제외한 고위공직자 범죄 등 사건의 수사를 한 때에는 관계서류 증거물을 지체 없이 서울중앙지검 소속 검사에게 송부해야 된다. 자, 여러분, 수사처에서 공소권을 갖고 있지 않은 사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건의 수사를 다 마쳤어요. 그럼 어디 보내야 된다고요? 중앙지검에 보내야 된다라고 했죠. 그죠? 중앙지검에 보낸다. 동그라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이요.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검사가 공소를 제기하는 고위공직자범죄 등 사건에 관한 재판이 확정된 경우 그 집행은 누가 한다? 공소 제기한 검사가. 자, 여러분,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검사가 공소를 제기했다. 그러면 뭐예요? 이 번의 상황이죠. 이런 사건에 대해서 공소 제기한 검사 누구예요? 수사처 검사요. 이 사람이 집행한다고요? 수사처 검사, 수사처에는 집행 권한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 지문은 틀린 내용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잘 신경 쓰지 않는 주제인데요. 오늘 이 주제 한번 정리를 해봤으니까 여러분들도 신경 써주셨다가 요 정도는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